안녕하십니까. 경희대 한의대 의사학교실의 김남일 교수입니다. 오늘은 동의보감의 욕치기질 선치기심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욕치기질 선치기심이라는 말은 그 질병을 치료하고자 하면 먼저 그 마음을 치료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다시 말해서 그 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는 그 마음을 먼저 치료해야 된다. 그러니까 마음을 치료하면 모든 병은 치료가 된다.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그 마음에 의해서 생겨나는 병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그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건강의 지름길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내경편이 있죠. 동의보감 내경편에 보면 여기 앞에 신영문에 지금 말씀드린 그 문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디, 어디 있냐면 신영문에 이도요병이라고 써 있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있죠. 이도요병. 도로서 병을 치료한다. 도로서 병을 치료한다. 이제 이런 차원 높은 어떤 우리 도라는 측면에서 병을 치료한다. 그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바로 도로서 병을 치료하는 그런 방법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 문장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어, 있, 있죠. 여기에 여기에 그 사람의 질병을 치료하고자 한다면 욕치기, 여기 세 번째 기둥에 나와 있습니다. 욕치기질 선치기심이라는 문장이 여기 나와 있는 것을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요 무렵에 요, 요 근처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여기서 이제 그 이걸 이제 번역을 한, 제가 번역한 거를 이제 한번 좀 본다면, 그 질병을 치료하고자 하면 먼저 그 마음을 치료하라고 하였으니 반드시 그 마음을 바로 잡아야 도에서 도움을 받게 된다. 병자로 하여금 그 마음속 의심과 생각, 사상, 일체의 망념, 일체의 불평, 일체의 나와 남의 후회와 깨달음, 평생 동안 행했던 과오들을 곧바로 내버리게 하면 몸과 마음이 나의 천이 되어서 일된 바의 천과 합해진다. 오래 지나면 마침내 신이 모이게 돼 저절로 심군이, 심장, 심장 속에 있는 신을 말하는 거죠. 크게 편안해져서 성이, 성의 땅이 화평하게 된다. 그래서 이 세간, 이, 이 세간의 만사가 모두 공허한 것이고 종일토록 영위하는 것은 망상인 것을 알게 되고 내 몸은 모두 허망한 환상이고 화복은 모두 잊, 잊지 않고 죽고 사는 것은 모두 하나의 꿈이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것을 깨닫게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이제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어, 어떤 헛된 망상이나 망념, 그다음에 욕심 이런 거를 버리고 마음을 비우고 살아야 된다. 마음을 비우면 사실은 욕심이 없으니까 병이 생길 것도 없는 거죠. 마음의 병이 안 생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맥락에서 이제 그 뒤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직 병들기 이전에 치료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치심, 수양. 치심은 이제 바로 지금 말씀드린 마음을 치료하는 것. 수양이라는 것은 마음을 닦는 것이죠. 정신적으로 어, 사람의 에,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쓸데없는 망념을 하는 것이 이제 수양이 되겠죠. 그리고 이미 병든 후에 치료하는 것이 약리, 약물, 약물과 이제 식이요법 같은 이제 음식으로 치료하는 그런 것이 이제 약과 이가 되겠죠. 그다음에 폄설, 그러면 폄자는 침구를 말하는 거, 침을 말하는 거죠. 그다음에 설은 불사를 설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뜸을 말하는 거예요. 침뜸 같은 어떤 의료. 그러니까 의료로 치료하는 것은 병든 이후에 치료하는 것이고, 병이 들기 전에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치심과 수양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 동의보감에서 허준 선생님은 예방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근데 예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다스리는 것, 마음을 치심하는 것, 마음을 치료하는 것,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치심과 수양을 가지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동의보감에 있는 치심의 방법, 치료 방법을 찾아보면 어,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런 방법이잖아요. 치심과 수양, 그 다음에 약리와 폄설은 병이 생긴 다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심이라는 것이 양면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육체적으로 우리가 심장이라고 할 때도 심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그 다음에 이제 심 속에 마음이라는 말, 말로 이걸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육체와 정신 모든 어떤 두 가지 측면을 다 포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심장과 또 마음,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의보감에서 사심이라고 말한다면 사심, 심화를 사한다, 심장에 있는 열을 사한다는 얘기, 버린다, 없애준다, 이제 이런 뜻 아니겠어요? 사심이란 말이 황련사심탕이나 사망사심탕 이런 것이 사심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약물인데, 이것의 목적은 바로 심장에 있는 화를 없애준다, 열을 없애주는 이제 그런 방법이죠. 이거는 뭐야? 심장 자체의 치료 방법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심장 속에 발현되고 있는 어떤 마음, 이제 그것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방법이기도 하는, 심화가 끌어가지고 막 사람이 흥분하고, 어? 그래, 그래가지고 문제가 생긴 것이니까. 청심이라는 마음을 맑힌다 그랬잖아요. 맑히는 거나 사심이나 비슷한 맥락이지만, 맑힌다는 건 뜨거운 걸 갖다 맑혀주는 거죠. 우황청심환, 청심보혈, 이제 보혈탕 이런 약들이 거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안심이라는 건 심을 안정시킨다, 편안하게 해준다, 그런 뜻입니다. 안심신이라는 말이 있죠. 그 다음에 세심이라고 하면 심장을 씻어준다, 심화를 깨끗하게 씻어준다, 그런 의미로 세심산 같은 약이 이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익심 그러면 심기를 강하게 준다는 얘기죠. 익자는 더할, 더할 익자가 들어가가지고. 근데 이런 것들이 뭐냐면 동의보감의 어떤 심을 치료한다는 그런 얘기가 마음을 치료한다고 번역이 되기도 하지만, 또 그건 뭐냐, 심, 심화를, 심장 자체를 치료하는, 심장을 강하게 해주는 그런 방법까지 그 안에 들어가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동의보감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신다면 우리가 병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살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